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다른 기차 박물관 갈래.
다른 기차 박물관이 어디 있어, 여기 말고.
여기만 있어?
음. 어떡해. 음, 키- 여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간대. 출입 금지됐대.
음, 하고 싶은데.
가야 돼.
음, 그럼 집에 가야 돼? 그거 안 가?
키즈 카페 가자.
가죠.
어?
가죠.
집에 가자고?
아니,
그러면
라바파크.
라바 키즈 카페 갈까?
응.
가고 싶은 대로 가. 이한영. <laughs> 재밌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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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태혁아. 이태혁. 한영아, 일로 들어갈 수도 있어.
한영아 여기 봐봐. 헤이. <laughs> 태혁이도 여기 봐봐요. 태혁이, 이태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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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태혁 아빠 봐봐 여기. 아빠 봐봐.
김치.
김치, 김치. 한영이도 같이 김치. <laughs>
안 타고 싶은데. 아빠, 나 제일 편한데.
저거 집에 있는 자동차도 재밌다, 그치 한영아? 이게 타지 말자 우리. 일로 한번 가볼까? 어? 로봇 공연 있대, 로봇 공연. 라바 공연이 로봇 공연 있대, 로봇 공연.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어, 놀아 여기서. 이한이야. <laughs> 한 명이 돌려줘야지, 한 명이. 한 명 밀어줘야지. 우와. 이번에 태혁이 차례. 이번에 태혁이, 태혁이 차례. 한영이가 밀어줘봐, 이제. 태혁이 앉아봐, 이제 태혁이. 어. 밀어줘, 한영이가 이제. 우와. 한영아, 반, 반대쪽에서 밀어줘야지. 안 어지러워, 이태혁? 어, 형아 갔다. 어? 태혁아, 마스크 똑바로 써야지. 들어가봐, 여기.
우리 이걸로 가. 이거 가지고 절로 가자.
한영아, 이거를 담아서 저 위에 총 쏠 수 있는 거야.
나도 알고 있어.
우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나도 이거 아까 봤어. 나도 이거 아까 여기 또 있어.
눌러봐 그거 태혁이가. 이거 공, 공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눌러봐 태혁이가 이제. 위에 봐봐. 어, 위에 봐봐. 위에 봐봐. 태혁 위에 봐봐. 태혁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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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위에. 태혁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여기 봐봐 여기. 저 위로 나올까? 위로 나올까 봐봐. 봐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이. 쏴봐. 하나씩 해야 돼, 하나씩 하나가. 우와. 우와. 태혁이 맞춰봐, 이거. 저 옆에 걸로 맞추면 되잖아. 저 옆에 걸로 맞추면 되잖아, 태혁이. 아, 못 내리네. 우와. 엄청 세다, 그치?
나
자, 여기 넣는 거야, 여기. 어, 위험해, 태혁이. 형아는 마스크 똑바로 써야지, 형이. 형아 어디서, 형아?
아빠 다른 데 가볼래.
아영아, 여기 있어.
나 여기가 다른 데 갈래.
어, 가. 아, 마스크 똑바로 써.
나 이제 다른 데 가자. 들어갈 거야.
가지고 나가면 안 돼, 그거. 가지고 나가면 안 돼. 여기 나가면 안 된대. 우리 기차 어디 있는지 봐볼까?
아빠, 나 집 만들.
응, 집 만들어봐, 아가들.
뭐야?
한영아, 일로 좀만 더 와. 사람들 있으니까 가지고 일로 와. 일로 아빠가 이렇게 옮겨줄게, 일로. 옮겨줄게, 일로. 옮겨, 이렇게 이쪽으로 옮기자. 됐어.
아니야, 여기서 놀 거야. 아빠가 여기서 만들고 있었잖아. 놀 때는 여기서 놀아야 돼.
한영아, 돼지, 아기 돼지 집이야?
아니, 내 집이야. 야, 이태야, 합치지 마.
우리 저기 넓은 데 가서 놀자.
내가 작은 거 모아야지.
저기 자석, 자석 장난감들 다 거기. 자석 장난감. 내가 다 불러.
한영아, 네 시, 네 시 되면은 기차 출발한대.
왜?
여기 좀만 있으면 기차 출발한대. 기차 탈래, 안 탈래?
조금 있다가.
어, 근데 이거 뭐 놓치면은 엄청 오래 뒤에 타야 되니까 한영이가 잘 고민하고 타. 알았지?
아빠, 아빠가 가자고 하면 내가 갈게. 기차 타러.
응, 알았어. 태혁이 뭐해?
나는 나 기차는 어, 진짜.
어? 태혁이 기차 만드는 거야?
낚시.
우와, 한영이 안에 들어가 봐.
아직 다 안 만들었어.
태혁아, 이거 형아 집이래. 안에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야, 여기
우와, 태혁이 들어갔다. 누워봐, 거기. 아, 우와, 태혁이 누웠어. 형아, 태혁이 누웠어요.
태요, 가지마.
<laughs> 형아 누웠어요.
치게, 다치게 하면 돼.
가둬봐. 태혁이 같이 가두자 우리.
이세요.
한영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놀아야지. 아직 미완성됐다고. 이세요.
오빠가 더 해야 안 돼. 더 올려야 안 돼. 더 쌓아서 올려야 안 돼.
아직 미완성됐다고. 야.
아직 덜 돼서 그렇대.
나와. 야. 하세요.
매끈한 게 별로 없네.
다시 만들까?
매끈한 게 별로 없네.
아니, 그거는, 아, 이태요, 그건 필요 없. 여보세요. 이건 필요 없어.
이거 태혁이 집이네.
네?
태혁이 집이네. 태혁이 집.
아니야, 내가 만들었.
태혁이 집이네.
이거 누가 썼나? 이거 누가 썼나? 형아, 좀, 형, 형아, 나 좀 따줄게. 아,
태혁이 집, 태혁이 집.
하세요. 아니, 내가, 내가 만들었는데 왜 이태혁 집이야?
태혁아 편해? 너 들어가. 너 들어. 빨리 가져와서 만들어봐.
싫어, 이거 내 집이야.
나왔다. 쟤 어디 가니? 이태혁 어디 가? 야, 아빠 와봐. 한야, 집 좋아? 야, 아기 돼지 집이에요?
아니요. 아, 문 만들어야겠다.
어?
아, 근데 모래성, 모래성, 모래성,
어? 그게 뭐야? 태혁이 마스크 똑바로 써야지.
모래성 여기 있는 거예요.
응, 갔다 가서 놀아. 아빠 여기 있을게. 놀고 와.
형 어디 가요?
어?
아빠, 이거, 이거 그냥 이태리어 집이고, 난, 나는 다른 거예요.
모래성이라는데? 어. 저 형아 이제 안 하는 거 아니까 저 가져와서 한영이가 만들어봐.
한시 선생님.
저거 가져와서 만들어, 한영이가. 저 형아 다 쓴 건가 봐. 한영아, 근데 문 없어도 돼? 문 없으면 못 들어가는데? 괜찮겠어? 문 없어도?
어.
응? 하고 있는 거였어? 다 쓴 건 줄 알고.
몇 층이나 망가진? 몇 층이나 망가진 거야? 몇 층이나? 다 저쪽으로 가.
한영아, 형아가 아직 안 쓰, 형아가 아직 다 안 만든 거 아니래?
저 집이랑 여기 집이랑 합체하면 더 크겠다.
엄청 크게 했다, 그치?
이거로 해요. 합체할까? 저기에 블럭이 그러면 여기는 먼저 해야겠다. 쓸래. 이 블럭.
저 왜 부시는 거야, 한영아? 왜 부시는 거야?
저거랑 합체할까?
잠깐만. 태혁이 아빠 보세요. 한영이도.
자, 들어가세요, 아가들. 타고 싶은데 타. 맨 앞에 탈 사람 있어? 맨 앞에 한 명밖에 못 타는데? 어디 탈래? 거기? 거기 타? 태 거기 탈 거야? 여기 형아나 여기 타지? 아빠 여기 타게. 여기 아빠 탈게. 아빠 근데 못 탈 것 같은데 여기? 아빠는 궁뎅이가 커서 못 타겠다. 태 여기 타. 여기 타. 타. 이거 벨트 매고 껴, 태혁이가. 한혁이도 벨트 꼈어요? 옳지. 아빠는 이거 찍어줄게요. 안에 있어도 돼요?
네, 밖에서 기다려주시면
아빠가 찍어줄게. 타고 와. 여기 앞에 있을게.
안녕. 안녕.
안녕. 갔다 와, 태혁이 아가. 재밌게 타고 와야 돼. 한혁이 재밌게 타고 와야 돼. 아빠, 아빠 보고. 한혁아. 태혁이 아빠 손 흔들어줘야 돼. 일로 와. 아빠 태혁이. 태혁아. 한혁이 안녕. 태혁이 안녕. 안녕. 태혁이 아빠 보고.
하리 미끄러우니까 조심히 가라. 제보야, 제보. 여기 오기.
아빠, 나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재밌었어?
음.
태혁아 재밌었어? 안 재밌었어?
따라와봐.
왜? 한혁아 거기는 애기들 노는 데라는데? 거기 애기들 노는 데래.
뭐야, 아빠 이거 다?
어?
이거 다 뭐야?
이건 오락기야?
나 이거 해보고 싶다.
지금 아빠 현금이 없는데? 아빠 지갑을 안 가져왔어, 한혁아.
한영아 같이 갈래? 있을래? 이한영 같이 갈래? 물 마시고 물 마시러 같이 갈래? 있을래? 아빠 갔다 올게 그러면. 이한영 아빠 갔다 올게.
엄마 이것 좀 맡겨주세요.
어, 이거 같이 쓰는 건데.
라바지. 라바 좀 맡겨주세요.
좀 이따 집에 가야 돼. 시간 다, 거의 다 됐어. 아, 지은이 왔어?
나가!
괜찮아, 지은이 왔다.
나가! 나가 모자다.
어, 라바 모자다.
맞춰봐.
어, 엄마가 안 주고 싶대.
짜부.
어?
뭐?
어? 나와? 낚여? 그래서 나보고
아니야 마스크 또 빠졌어. 마스크. 아니 마스크 또 빠졌어. 아니야 마스크.
이제 한 십 분, 십오 분 남은 것 같아, 지금.